이게 영화에서 드라마에서 뭐 나온다면 뭐 그죠? 미리 보겠죠. 글을 좋아하는 분에게는 좀 쉬운 문제를 줄 수 있겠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정답 들고 있어야 돼요. 들고 있어야 돼요. 들고 있어야 돼요. 들고 있어야 돼요. 네. 정답 공개. 2번 신과 함께 남과 여였습니다. 아, 역시. 제가 볼 때 11번 문제 가겠습니다. 11번 문제. 자, 네이버 웹툰 아홉수 우리들의 등장인물 봉우리, 차우리, 김우리는 39살입니다. 마지막으로 틀리면 X. 3초, 1초, 1초. 정답 들어주세요. 자, X. 예. <laughs> 5. 5가 지금 한 명이에요. 잠깐만, 우리 전사 5야? 우리 전사 5야. 근데 우리 전사 5예요. 우리 전사는 일단 칼 챙겨. <laughs> 정답 공개. X였습니다. 우리 정말.